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논어의 한 구절과 함께 오늘 하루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볼 것도 많고 들리는 것도 많은 세상이지만 2500년 전 공자 말씀이 지금까지 그 울림이 남아있는 것은 인간의 삶의 모습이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겠죠. 논어 전체를 친근하게 여기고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동아시아 사람들, 특히 지금에 와서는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혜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도 선적인 공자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옹야편 23장입니다. 자왈 고불고 고재 고재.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모난 고술잔이 모나지 않으면 어찌 고라 할 수 있으리요? 어찌 고라 할 수 있으리요? 공자가 직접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적은 것 같은데 짧은 문장 속에 고가 4번이나 나오는 아주 특이한 문장이 됐습니다. 우선 이 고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고는 은나라 때부터 내려오던 청동기로 만든 큰 술잔을 말합니다. 지금은 중국 술이 알코올 도수가 높아서 아주 작은 잔에 마시지만 고대에는 10도 미만의 술을 천천히 마셨다고 하고 특히 제식에 사용된 술잔들이 매우 컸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작이라고 알고 있는 이 술잔도 1승, 한 되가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가 크고 고는 더 커서 3승이 들어갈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지금 발견된 고라는 술잔의 모양이 되게 둥근데 원래 이 고에 입대는 부분이 네모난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고라는 글자 자체에 뿔 각자가 들어있는 걸 봐도 원래는 둥근 모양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요. 따라서 고불고 고재 고재는 고 자체가 네모난 술잔이라는 뜻의 글자인데 둥근 모양의 술잔을 놓고 고라고 부르는 상황을 공자가 한탄하신 건데 이것을 공자가 전통을 고수하고자 하는 보수주의자여서 이름과 실제가 같지 않은 부분을 지적했다고 해석하기도 하지만 도올 선생님은 모난 모양의 원초적인 모습을 개성으로 인정하지 않고 기어코 세련되게 둥글게 만들어버리는 게 좋은 게 아니다. 문명에 의해 닳아빠지기 이전에 천연 그대로의 거친 모습을 더 아름답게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공자가 전하고자 한 메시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자집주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이천은 고의 마땅한 형태를 잃어버리면 그것은 더 이상 고가 아니다. 그러므로 임금이 임금의 도를 잃어버리면 임금이 아니게 되고 신하가 신하의 직분을 잃어버리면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된다. 또 사마광의 제자로 자치통감 편찬에 참가했던 범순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인하지 못하면 사람이 아니요. 나라가 바르게 다스려지지 않으면 나라가 아니다. 범순부의 이 말을 공자 말씀처럼 간단하게 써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인불인, 인재, 인재. 사람이 인하지 않다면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국불치, 국제, 국제. 나라가 다스려지지 않는다면 나라라고 할 수 있겠는가? 나라라고 할 수 있겠는가? 2016년 촛불 집회 때 가장 많이 나왔던 구호가 바로 이게 나라냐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을 위반해서 기업으로부터 뇌물을 받고 권력을 남용하여 측근의 국정농단과 이익을 옹호한 정황이 드러나자 사태를 바라보던 국민적 분노가 이게 나라냐 이 한마디에 나타났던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은 우리나라가 완전히 나라다운 모습을 갖췄다고 할 수 있을까요? 도올 선생님은 분단국가인 우리나라의 현실을 들어서 남이든 북이든 과연 이 꼴을 우리가 바라는 나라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장의 공자 말씀은 너무나 간단하고 추상적이어서 영원히 새롭게 해석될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자왈, 고불고, 고재, 고재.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고가 네모나지 않다면 어찌 고라 할 수 있으리요? 어찌 고라 할 수 있으리요?